예, 안녕하세요. 다니엘입니다. 근데 금일 하루도 매매들 잘 하셨나요? 어, 금일 코스피 지수랑 코스닥 지수 좋은 흐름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우선적으로 코스피 지수는 일 점 칠오 퍼센트 상승, 코스닥 지수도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고요. 어, 수급 현황을 보시게 되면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 예, 외국인의 매수세가 오랜만에 좀 강하게 나온 하루였습니다. 우선적으로 오늘 테마를 살펴보자면 예, 전기차 인프라 확충 발표 여파로 인해 가지고 예, 전기차 충전 관련주 디스플레이텍하고 원익 피엔이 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으로 현대차의, 어, 수소 비전의 수소차 관련주 예, 평화산업, 평화홀딩스가 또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최근 삼성전자가 내놓은 갤럭시 Z 폴드 시리즈 돌풍으로 인해 가지고 예, 폴더블 관련한 종목들 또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우선, 어, 유티아이랑 에스케이씨가 좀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들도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 보여주었는데 우선적으로 에코프로랑 켐트로스 정도가 예, 차트상으로 좀 좋은 흐름으로 예, 마감이 되어 주었습니다. 예, 아래 뉴스는 요거 네이버 카페 있으니까 오셔서 확인하시고 예, 바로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 할게요. 어, 이게 유티아이 차트 흐름 모습이에요. 어, 최근에 폴더블폰 관련주들 상승할 때 예, 큰 흐름 보여주지 못하다가 예, 오늘 좀 슈팅이 강하게 나온 상황이에요. 어, 지금 요 슈-, 슈팅의 성격을 보자면은 지금 요 구간이죠. 아랫단에 이전 저점 부분을 한 번 더 예, 확인을 하고 예, 그리고 재차 올려놓고 지금 올라온 상황인데 예, 거래량이 지금 강하게 동반이 된 상황이고 예, 꼬리가 짧고 양봉의 길이가 긴 상황으로 지금 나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놈이 재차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보여지고 있고 일 년 이동 평균선도 기울기가 어느 정도 완만해진 상태죠. 그래서 지금 요놈이 재차 상승을 한다면 오일선 따라 올라오는 부분에서 예, 한번 좀 대응을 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일선 한번 기다려보고 위쪽으로 바로 상승을 해준다면은 일 년 이동 평균선 부분 저항대 확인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일 년 이동 평균선 부분에서 한 번에 올려놓고 요 부분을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이렇게 하고 움직일지, 아니면 재차 한번 내렸다가 재차 매물 소화한 이후에 재차 올려놓을지 요거 이렇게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제 뭐 단기적으로 흐름을 보시, 보게 된다면은, 어, 급하게 상승한 이후에 계속해서 눌려주는 파동 만들어 주면서 아래 위로 큰 박스 구간 움직이는 상태였으니까, 어, 단기적으로 위에 고점 부분까지 한번 열어두고 지켜볼 수 있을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수소차 관련한 종목 평화산업인데, 이전에 차트 흐름 설명드릴 때 요 구간이었죠. 예, 요 양봉 구간에서 마무리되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 지금 흐름을 보게 되면은 어, 단기적으로 상승한 이후에 재차 한 번 더 눌려주는 구간 오일선 따라 올라올 때 한번 체크해보자. 아니면은 재차 위로 올렸다가 아랫단 이전 저, 저항이었던 예, 요 이천 원 라인 부근 때 여기 천구백 원 라인에서 요 라인 부근 재차 지지받을 때 한번 체크해보자 했는데, 어, 상승해준 이후에 재차 저점 부근 한번 확인하고 쭉 올려, 올라 올라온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 천구백 원 라인대 부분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뭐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적으로 지금 라인에서 바로 따라 붙기는 많이 어려운 상황이고요. 역시나 오일선 따라 올라올 때 이렇게 오일선 부근 지지받는 구간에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오일선 따라 올라온 구간에서 요거 지지받을 때 요거 피보나치 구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 단기적으로 예, 이천백 원 라인 예, 같이 한번 놓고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차전지 관련주 켐트로스예요. 어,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어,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한 이후에 예, 주가가 단기 박스권을 올려놓고 위아래 박스 구간에서 크게 흔드는 구간이었죠. 이런 식으로 어, 흔드는 구간에서 지금 박스 레벨을 높여놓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전 고점 부근이 이제는 지지라인으로 작용하면서 움직이는 모습이죠. 어, 지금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이, 어, 동반이 된 상태, 동반이 된 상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요 구간, 그리고 거래량 줄어드는 구간에서도 예, 주가는 저점을 높이면서 예, 계속해서 상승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 와중에 체크를 해보시게 된다면 요 꼬리로 지속적으로 이전 고점 부근의 저항대를 확인을 해주었고요. 그래서 요놈 같은 경우에도, 어, 재차 이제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이렇게, 이렇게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역시나 요놈 같은 경우에도 예, 오일선 따라 붙을 때 오일선 부근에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미 이전 저항대의 매물을 여러 번 꼬리로 확인을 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꼬리로 확인을 하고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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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을 하고 이제는 몸통으로 올려놓은 상황이죠. 그래서 오일선 부근 한번 강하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있어요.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주가는 상승을 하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구간에서, 어, 주가는 가격 조정을 거친다. 어, 하지만 가격 조정을 거치는 와중에도 저점을 높이면서 고점 부근을 계속 찌른다는 거는 주가가 한 번 더 상승할 여력이 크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차트 구간은 예, 이렇게, 이렇게 차트 구간하고 거래량은 예, 체크를 항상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급등 테마주에서 항상 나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런 차트 모습은 항상, 어, 숙지하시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텍이에요. 요거 차트 흐름 보시게 되면은 좀 요런 모습 볼 수 있죠. 자, 볼게요. 여기가 이전 고점 부근이에요. 보게 되면 이전 고, 고점 부근 저항받고 떨어지고 저항받고 빠지고 그리고 재차 올려놓고 이제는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하죠. 그리고 주가 다시 상승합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더 지지받고 상승하고. 자, 그럼 요 부분 다시 또 볼게요. 요 라인이죠. 이전 고점, 여기 고점 부근 저항대로 작용해서 빠졌던 구간이죠. 요 구간을 캔들이 돌파를 해주고 나니까 이젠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해줍니다. 역시나 또 지지받고 상승을 하고, 그러면 요 구간에서 다시 또 요렇게 이전 고점 부근 라인 이렇게 그어볼게요. 이 정도 잡으면 되겠네. 이전 고점 부근 라인을 그어보게 되면은, 자, 볼게요. 여기서 이전 고점 부근 요 자리죠. 요 구간에 이전 고점 부근을 수평선으로 표시를 한 거예요. 이전 고점 부근을 돌파를 해주고 나니까 이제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주가가 상승했다 밀리더라도 이전 고점 부근을 지지라인으로 작용하면서 재차 올려놓은 모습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음, 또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전 고점 부근은 요 정도 라인으로 잡아볼 수 있죠. 몸통 부근 잡는다고 하면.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 이전 고점 부근을 꼬리로 두 번을 확인을 해놓고 눌러놓고 올려놓은 자리죠, 지금. 그러면 재차 캔들이 내려온다면 여기 이전 고점 부근이었던 요 부분을 이제는 지지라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제가 차트 설명해 드릴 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죠. 이전 고점 부분을 돌파하게 되면 그 자리는 지지라인으로 작용하게 된다. 그리고 지지라인이 무너지게 되면은 다시 또 저항 라인으로 바뀌어서, 바, 바뀌어서 작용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지와 저항 라인은 계속해서 바뀌면서 그 라인을 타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는 급등주를 매매함에 있어서 오일선 부분하고 이전 저항 자리 부분, 그리고 피보나치 조정대의 돌림 구간으로 예, 눌림목과 지지라인을 찾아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요놈도 재차 내려오게 된다면은 우선적으로 요 라인이죠. 예, 칠천사백 원 부근 지지받을 수 있는지 체크해보고, 어, 오일선 급하게 따라 올라간다면은 오일선 부분 한번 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예, 오늘 하루도 매매들 하시느라 고생들 많으셨고요. 예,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좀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